네, 안녕하세요. 동서게임입니다. 오늘은 저처럼 사진이나 영상 촬영을 취미로 하는 분들께 유용한 배터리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호루스벤느 F970CH라는 배터리인데요. 용량이 7800mAh고 C타입 충전이 가능합니다. 충전 방식은 충전 어댑터로도 충전을 할 수 있고 C타입 케이블만 있어도 편하게 컴퓨터라던가 이런 노트북이라던가 이런 기기에 연결을 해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필드 모니터용으로 구입을 했는데 외부에서 급할 때 보조 배터리 기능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어서 만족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한쪽은 충전을 위한 포트, 그리고 반대쪽은 전원을 공급하기 위한 USB 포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단 필드 모니터에 장착을 해서 쓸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배터리를 쓰고 있고요. 이렇게 영상 촬영을 위한 조명기구, 이건 룩스패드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에도 호환이 돼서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보면 배터리 잔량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외부에 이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당 포트를 개방을 해서 USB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요. 안되는 C타입이 되겠죠. C타입을 이건 지금 제가 쓰는 액션캠인데 이렇게 연결해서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 보조 배터리에도 마찬가지로 보조 배터리에 충전이 필요할 때 이런 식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충전량이 깜빡거리는 건 이제 충전을 하고 있다는 의미인데 충전을 하고 있죠. 그리고 갑작스럽게 이제 핸드폰에 충전이 필요하거나 할 때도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충전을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이 저는 처음에는 정말 한정적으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활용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무게는 좀 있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 보조 배터리보다는 가벼운 무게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밖에서 사용을 할 때는 이 배터리를 주로 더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많은 기기를 들고 다니거나 하셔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께는 상당히 좀 가성비가 좀 뛰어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